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미국 정말 세계 최고의 경제 부국입니다. 온 인류 역사상 이 미국만큼 경제력과 또 풍요로운 나라는 없었습니다. 중근대 시절에 세계를 지배했던 어떤 나라도 미국과는 비교가 안 된다고 합니다. 그만큼 이 땅이 부유한 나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엄청난 경제력이 이상기후로 해마다 불어닥치는 한파와 홍수 앞에서 생명을 지켜주지는, 지켜주는 방패가 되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가깝고도 먼 나라 일본도 여러분 세계 최고의 경제 부국의 하나입니다. 그들은 또 절대 안전 시공을 자랑하는 민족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엄청난 경제력이 그토록 믿었던 안전 시공의 기술이 그들의 생명을 지켜주는 방패가 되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보신 것처럼 그들의 지진 앞에서, 해일 앞에서 그들의 돈도 기술도 무용지물이기는 매한가지였습니다. 지금 여러분, 유럽은 어떻습니까? 하늘에서 쏟아지는 폭우 앞에 속수무책입니다. 제방이 터지고 강이 범람하여 수많은 사람들이 죽고 수십만의 이재민이 발생해도 폭우를 막을 재간은 없습니다. 여러분, 또 극심한 더위와 가뭄으로 인한 화재, 산불로 인해서 여러분 유럽이란 명실공히 문화와 예술 그리고 역사의 본고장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그토록 자랑하던 그들의 문화와 예술, 그들이 한없이 자부심을 느꼈던 그들의 역사가 그들의 생명을 휩쓸어 가버리는 홍수 앞에서 인간의 문화와 예술 그리고 역사 역시 아무 쓸모가 없었습니다. 이 세상에 있는 것 중 그 무엇도 그 누구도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가져다 줄 수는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에 속한 것 중 그 무엇이나 그 누구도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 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것들은 유한한 것일 수밖에 없고, 유한한 것을 믿는다는 것은 인간이 유한한 자기 자신을 믿는 것과 똑같은 부질없는 짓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직 죽음을 영원히 깨뜨리신 분, 죽음을 영원히 이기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다시 사신 분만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실 수 있고 또 영원토록 우리를 돕고 책임져 주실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시면 베다니에 살고 있었던 나사로가 죽었습니다. 그가 죽은 지 나흘째 되는 날 주님께서 베다니를 찾아오셨을 때 죽은 나사로의 누이 마르다가 마리아와 그리고 그들을 위로하러 왔던 많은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들은 모두 하나님의 영원하신 구원을 믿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예수님 앞에 행했던 언행은 한결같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불신자와 아무런 차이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오늘 본문 삼십팔 절에 보시면 통분히 여기시고 민망히 여기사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은 비통의 눈물, 괴로움의 눈물을 흘리셨던 것입니다. 그것은 주님께서 그만큼 그들을 사랑하셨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하지 않으셨다면 한심한 그들을 외면하면 하셨지 그들을 불쌍하게 여기고 안타깝게 여기며 눈물을 흘리실 까닭이 없는 것입니다. 이윽고 주님께서 나사로의 무덤에 도착하셨습니다. 나사로의 시체가 누워있는 무덤의 돌, 굴 입구에는 돌로 가로막혀 있었습니다. 주님께서 주님을 따라온 사람들을 향하여 그 돌을 옮겨놓을 것을 명령하십니다. 그런다, 그러나 그때 주님께서 지금 무엇을 하려 하시는지 눈치챈 마르다가 주님 앞을 가로막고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구 절 하반절에 보시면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마르다는 내 동생 나사로가 죽은 지가 벌써 나흘이 되었기 때문에 모든 것이 끝났으므로 부질없는 짓일랑 하시지 말라는 의미입니다. 이에 주님께서 마르다에게 하신 말씀 본문 사십 절을 우리에게 이렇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느냐. 마르다는 모든 것이 끝장났다고 생각했습니다. 그에게 남은 것이라곤 오직 비탄과 절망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그 같은 마르다를 향하여 네가 나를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볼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도대체 주님이 누구시기에 절망의 비심연 속에 빠져있는 마르다에게 당신을 믿으라 말씀하고 계시는 것일까요? 도대체 어떤 분이시기에 당신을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으리라 확언하고 계십니까? 그 해답은 요한복음 십일 장 핵심 구절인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주님께서는 죽음을 깨뜨리시고 영원히 부활하신 영원한 생명이십니다. 당신 자신이 영원히 영원히 생명이시기에 당신을 믿는 자를 영원히 살리실 수도 있고 또 영원토록 책임져 주실 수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주님께서 나사로의 시체가 놓여있는 무덤의 돌문을 열라고 명령하신 까닭인 것입니다. 주님의 영원한 생명 안에서 죽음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주님께서는 비탄과 절망의 상징인 돌, 무덤의 돌문을 열어 젖히심으로 그것은 영원한 생명과 소망의 근원지로 바뀌게 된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주님께서 부활이요 영원한 생명이시기에 가능함은 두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우리의 구원자로 믿는 까닭은 여러분 오직 하나 아닙니까? 그분만이 영원한 부활이시요 그분만이 영원한 생명이신 까닭인 것입니다. 그분은 곧 부활이요 영원한 생명이시기에 우리의 죄와 사망으로부터 영원히 구원하실 수도 있고 영원토록 우리를 도우시며 또 책임져 주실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믿고 깨달은 그리스도인에게 절망이나 좌절이란 절대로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사도 바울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세계 일, 이, 삼 차에 걸쳐 세계 전도 복음을 전했던 위대한 사도, 주님 그리스도를 가장 많이 닮은 분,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사도 바울하면 고난과 핍박의 대명사로 불릴 만큼 그의 생애는 고난과 핍박으로 점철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사도 바울은 그 어떤 고난의 상황이라 할지라도 단 한 번도 절망하거나 좌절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는 오직 한 가지 영원한 생명을 주신 주님께서 결과적으로 해로운 것을 주실 리가 없음을 굳게 믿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는 부활이요 영원한 생명이신 주님을 향하여 무덤과도 같은 자기의 마음의 돌문을 언제나 활짝 열어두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영원한 생명의 능력 속에서 바울에게 주어지는 모든 상황은 고통스러운 종결이 아니라 가슴 설레는 새로운 시작을 의미했고, 오직 소망만이 차고 넘치는 주님의 생명의 빛 앞에 어떤 절망이나 어떤 좌절도 존재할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로마 시내에 가면은 이천 년 전에 사도 바울이 참수당하기 전까지 갇혀 있었다는 지하 감옥이 보존되어 있습니다. 계단을 따라 지하로 내려가면 네대 평 남짓한 작은 지하 감방이 나타나, 나타납니다. 외부와는 완전하게 차단된 그곳에서 사도 바울은 사십오 명의 죄수와 함께 갇혀 있었다고 합니다. 그곳에서는 목욕이나 세수를 할 수 없었음은 물론이요, 대소변을 가릴 수 있는 화장실조차도 따로 없었습니다. 문자 그대로 생지옥이요 무덤과도 같은 절망의 감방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사도 바울은 그 절망과 죽음의 지하 감봉, 감옥, 감방 속에서 그가 마지막으로 기록한 빌립보서를 통하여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빌립보서 사 장 사 절에서 칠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같이 읽을까요? 시작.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심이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어떻게 어떻게 그 생지옥 죽음과 같은 토굴 속에서 여러분 사도 바울의 이와 같은 기쁨과 평강이 그리고 감사의 마음을 지킬 수가 있었겠습니까? 그가 갇혀있는 토굴의 입구는 비록 철문으로 굳게 닫혀있다 할지라도 부활이요 생명이신 주님을 믿었던 사도 바울은 그는 주님을 향하여 그 마음의 철문을 활짝 열어놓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 열려진 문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 열려진 문을 통하여 주님께 주시는 영원한 생명의 능력과 빛이 그의 심령 속에, 그 차가운 지하 감방 속에 차고 넘쳤음을 보았습니다. 그 지하 감방이야말로 전혀 새로운 기쁨, 새로운 감사를 잉태하는 새 생명의 근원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죽음마저도 그 영원한 생명의 빛 속에 있던 사도 바울을 쓰러뜨리지 못했고, 그를 둘러싸고 있던 모든 절망의 상황은 영원하고도 새로운 시작을 위한 소망의 진원지가 되었습니다. 제가 잘 아시는 어느 목사님께서 쓰신 간증문입니다. 어머니께서 늘 밤낮으로 목회 잘하도록 기도하시던 어머니가 이제 연로하셔서 병환으로 인해 아픔 속에서 아픔 속에서도 주님을 더 깊이 만난 가정을 쓰신 간증문입니다. 들어보십시오. 저희 어머니께서 작년 사월에 잘 자리에 누우신 지 십 개월째 접어들었습니다. 말이 쉬워서 그렇지 자력으로는 조금도 거동할 수가 없어 오직 타인의 도움에 의해서만 생명이 연장되고 있다는 것이, 하루 종일 누워있을 수밖에 없는 당신 본인으로서는 얼마나 큰 고통이었겠습니까? 그래서 때로는 제 손을 잡고 절망적으로 탄식하기도 하셨습니다. 작년 가을부터 어머니께서 매일 아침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의 말씀을 읽어달라 당부하셨습니다. 너희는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침마다 이 구절을 외워드리면서 어머니께서 특별히 이 말씀을 계속 되새기시는 것은 비록 성치 못한 몸으로 누워 계시긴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으로 왕같은 제사장으로 선택해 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잊지 않기 위함이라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주일이 지난 월요일 아침이었습니다. 그날도 이 말씀을 외워드렸을 때 어머니께서는 이제야 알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대체 무엇을 아셨단 말입니까? 라는 저의 질문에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은 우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셨다고 말씀하고 있는데 나는 이 빛이 도대체 어떤 빛인지 보고 싶었다. 활활 타오르는 햇불 같은 빛인지 아니면 번개 같은 섬광인지 정말 보고 싶었지만 볼 수가 없었다. 그래서 매일 아침마다 이 말씀을 되새기며 하나님께 기도드렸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귀한 빛 속에 들어가게 하셨다는데 왜 제게는 이 빛이 보이지 않습니까? 이제 저는 살 날이 얼마 남아있지 않습니다. 부디 살아있는 동안에 이 빛을 보게 해 주십시오. 그런데 이제 그 빛을 봤다. 그것은 햇불이나 섬광 같은 빛이 아니다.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이 세상 자체가 온통 빛이다. 내가 이미 그 빛 속에 들어앉아 있는 것이다. 이 빛은 영원한 빛이고 생명의 빛이다. 이것을 알고 나니 이제 내 마음이 너무 기쁘고 평안하다. 그러시더니 어머니는 선상문과 정몽주의 실주를 읊으셨습니다. 이 몸이 죽어가서 무엇이 될꼬 하니 봉래산 제일봉에 낭랑장송 되었다가 백설이 만공곤할제 독야 청청하리라. 이 몸이 죽어 죽어 일백 번 고쳐 죽어 백골이 진토되어 넋이라도 있고 없고 임향한 일편단심이야 가실 줄이 있으랴. 사랑하는 여러분, 이 목사님의 어머니는 밤낮 누워 있을 수밖에 없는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굳게 닫혀있던 마음의 돌문이 부활이요 생명이신 주님을 향하여 그날 아침 활짝 열린 것입니다. 그 문을 통해서 영원한 생명의 빛이 이 목사님 어머니께 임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함께 하신 것입니다. 그 빛 속에서는 모든 것이 기쁨이요 평안이었습니다. 그래서 비록 몸은 누워 있을망정 독야 청청 임향한 일편단심 굳건한 믿음으로 믿음으로 당신의 남은 생명을 주님께 온전히 맡겨내겠노라고 고백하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로 믿고 계십니까? 진정으로 주님께서 부활이요 영원한 생명이심을 믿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지금 여러분을 스스로 가두고 있는 마음의 문, 죽음이란 두려움의 무덤의 돌문을 열어 젖히시기 바랍니다. 절망이란 무덤의 돌문을 깨우치시기 바랍니다.
좌절이라는 돌문에 깨트려 버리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미 영원과 여러분과 함께 계시는 주님으로 인해 영원한 생명의 빛을 보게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그 놀라운 생명의 능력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어떤 상황 속에 있든지 그것은 새 생명을 잉태하는 소망의 진원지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동시에 지금까지는 결코 경험해 보지 못한 멋진 그리스도 안에서 새 출발의 시발점이 되시기를 정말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